네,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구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연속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육 거래일 만에, 나스닥은 오 거래일 만에 반등입니다. 최근 발표된 경제지표가 잇단 호조를 보이자 고물가 장기화 우려가 다시금 부각됐습니다. 이로 인해 연준의 긴축도 더 오래 진행될 여지가 있다는 전망도 부상하며 증시의 조정을 촉발했습니다. 다음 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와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공개를 앞두고 있다는 점도 투자자들의 관망세를 자극 중입니다. 당일 발표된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증가한 점이 오히려 시장의 안도감을 제공했습니다. 연속 실업수당 신청 건수의 경우 백육십칠만 일천 건으로 십 개월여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표의 증가는 실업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물가가 안정되기 위해서는 현재 뜨거운 고용시장이 진정될 필요가 있다고 수차례 언급한 바 있습니다. 시장금리는 상승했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국채 십 년물은 전일비 칠 비피 오른 삼 점 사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육 비피 상승한 사 점 삼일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반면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백오 포인트 선을 하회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 역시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한 칠십일 점 오 달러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유가는 오늘까지 오 일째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칠오 퍼센트, 다우는 영 점 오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점 육칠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마존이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그리고 메타는 일 점 이 퍼센트대의 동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영 점 삼 퍼센트, 알파벳은 일 점 삼 퍼센트씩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육 점 오 퍼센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 점 육 퍼센트 오르는 등 반도체 업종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전일 파이낸셜 타임즈는 중국 정부가 미국의 대중 반도체 규제에 협조적인 모습을 보이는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화이자와 모더나는 삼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업데이트된 코로나 백신으로 부스터샷을 허용한다며 미국 식약청이 승인했기 때문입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아이티 섹터가 일 점 오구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경기소비재와 헬스케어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